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 줄을 믿습니다. 오늘은 섬기십시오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녀를 낳아서 아이들이 말을 깨우칠 때가 되면 저금통 하나씩을 나눠준다고 합니다. 이 저금통을 그냥 어, 이름을 붙이기를 어, 즈다, 어, 즈다카 박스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즈다카라는 말은 의라는 righteousness, 의를 뜻합니다. 저금통을 즈다카 박스, 의의 박스라 부르는 이유가 무엇인가? 그것은 즈다카 박스에 돈을 모으고 또 돈을 사용하는 방법을 통해서 의가 무엇인지를 보여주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즈다카 박스에는 저금하는 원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원리가 일반 저금통과 완전히 다릅니다. 그것은 지금 내 저금통에는 내가 돈이 생겼다고 내 저금통에 돈을 넣을 수가 없습니다. 내 통에는 다른 누군가가 넣어주고 나에게 돈이 생기면 나는 다른 사람의 저금통에 돈을 넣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가 서로의 저금통에 돈을 넣어주어서 저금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저금통이 가득 차게 되면은 부모는 그 저금통을 가지고 자녀들과 함께 그대로 고아원과 양로원으로 가게 됩니다. 그 저금통 안에 돈이 얼마가 되었든지 간에 자녀의 이름으로 어려운 사람을 위해서 그 돈을 기부합니다. 이 즈다카 박스 저금통에 대한 이야기, 아무리 생각해도 심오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의로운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데, 의로운 삶이라는 것은 나를 위해 저금하고 나를 위해 돈을 쓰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돈을 모으고 또 남을 위해서 그 돈을 사용할 때 그것이 즈다카, 곧 의가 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도는 의로운 자 아닙니까? 저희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또한 이 땅에 오셔서 의로운 삶을 사셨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사셨습니까? 남을 위해 살고 남을 살리기 위해 십자가에서 자기 생명을 내어주셨습니다. 그 내어주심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의롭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의롭게 된 자로서 예수님을 본받아서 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얼마나 이 의로운 삶을 실현하고 있는가? 얼마나? 그것은 곧 남을 위해서 얼마나 섬기고 남을 얼마나 유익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라는 것을 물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께서 하나님의 예수님이 말씀하신 섬김의 말씀을 듣고 또 섬기는 자 되어서 주님의 의를 실천하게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첫째로는 신앙 안에도 무지가 공존한다라는 사실 묵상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 안에도 무지가 존재합니다. 본문 이십 절 말씀 보니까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그때에 라고 한 것으로 보면 그 앞에 뭐가 있었다는 거죠. 그 앞에 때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 절 앞에 보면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 십구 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서, 이 성경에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그러죠. 왜냐하면 예루살렘은 높은 지역에 있습니다. 여리고는 낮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 비유 같은 데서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데 오늘 본문에서도 예루살렘으로 올라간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올라가실 때에 예수님께서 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일어날 일들을, 예수님의 당할 일들을 말씀해 주셨다고 했습니다. 무슨 일이 있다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가면 고난을 받아서 이방인에게 팔려서 채찍질 당하고 십자가에 죽게 되고 삼 일 만에 살아나게 될 거다 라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그때에 무슨 때죠? 예수님이 십자가와 부활의 고난을, 부활을 이야기하고 났을 때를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죽음을 이야기하고요. 고난받고 죽게 된다 이야기했다는 것입니다. 갑자기. 네, 그랬을 때에 어떻습니까? 여러분, 병원에 다녀왔는데 이제 얼마 살지 못한다더라. 알려주는 것과도 같지 않습니까? 그럴 때에 가족들과 가까운 사람들이 충격을 받고 함께 울기도 하고 위로도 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근데 이 제자들을 보십시오. 제자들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무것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대신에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 살로메로 알려져 있죠. 살로메. 세베대의 아들들은 야고보와 요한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어머니와 함께 와가지고 어머니의 입을 통해서 무엇을 구하고 있냐면은 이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되 무엇을 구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살로메가 지금 뭘 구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 구한 것은 자기 아들들의 영광과 성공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영광을 얻게 되면 자기 두 아들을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영광의 자리죠. 성공의 자리지요. 앉혀줄 수 있겠습니까? 라고 감히 여쭈었던 것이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요즘 말로 보면 선수를 친 거예요. 다른 제자들보다 먼저.
이 야고보와 요한의 모습을 보면은 지금 예수님의 상황과 얼마나 동떨어져 있습니까? 시부적절하고 또는 동문서답 같고 그렇죠? 예수님 분명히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이방인들에게 넘겨져서 조롱받고 채찍질 당하고 그 모든 사람들이 당하기 싫어하는 십자가에서 죽게 된다. 즉 예수님 지금 고난의 잔을 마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그런데 야고보와 요한이 어머니까지 대동하고 와가지고 예수님, 예수님 영광 얻으시면 꼭 저희 좌우편에 저희 두 사람 꼭 앉혀주십시오. 이렇게 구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고 계십니까? 진노하셨습니까? 야 이놈아, 지금 조금 전에 내가 뭐라고 했는지 기억 못하냐? 나 지금 십자가 지러 간다고 했냐, 했지 않았냐? 상황 파악 안 되니? 이렇게 나무라거나 분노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이십오 절에 보면 제자들이 이 두 형제의 말을 듣고 분이 여겼다라고 하셨지 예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본문 이십이 절에 보시면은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대답하시냐면 오히려 부드럽습니다. 부드럽게 대답하십니다. 그들의 요구에 대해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한다. 잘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영적 무지를 주님이 지적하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얼마나 무지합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도 마실 수 있겠느냐? 이렇게 물으셨을 때에 예수님이 마시려는 잔이 무슨 잔입니까? 고난의 잔이죠. 십자가의 잔이죠. 유대교 지도자들에게 예, 불의하게 체포당하고 로마 군인들에게 넘겨져서 모욕을 받고 침뱉음 당하고 머리 때림 당하고 채찍질 당하고 십자가에서 죽게 되는 그 고난의 잔입니다. 죽음의 잔입니다. 그거 너희도 마실래? 마실 수 있겠느냐? 물으셨을 때에 그랬을 때 이 두 사람 알지도 못하면서 뭐 그냥 예수님 마시라 그러면 예, 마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답하였던 것이었습니다. 영적 무지죠. 어떤 성도님께서 어릴 때 자신이 얼마나 철없는지를 회고하면서 이런 고백을 하였습니다. 그의 어머니가 몹시 몸이 아파서 병상에 누워 계셨던 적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몸은 불덩이 같고 얼굴에는 막 식은땀이 흐르고 끙끙 앓고 있는데 아마 심한 감기 몸살 같습니다만 그 당시에 갓 초등학교 일 학년이었던 이 성도님이 엄마에게 뭘 구했냐면은 엄마 엄마 장난감 사줘. 엄마 장난감 사줘. 엄마는 아파서 끙끙거리고 있는데 그 옆에 집에 친구가 가지고 있는 그 장난감이 갖고 싶어서 엄마 장난감 사줘, 장난감 사줘.
그러니까 나중에 좀 정리가 되잖아요. 나이가 드니까. 시간이 지나고 시간이 몇십 년 흐르고 난 다음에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행한 일들이 너무나 어처구니 없고 어머니에게 부끄럽고 미안해서 견딜 수 없었다. 철이 없어도 어쩜 그렇게 없을 수 있을까? 어머니가 힘들고 어려운 줄도 모르고 옆집 친구 그거 장난감 나도 다 달라고 그렇게 졸랐으니 말입니다. 지금 야고보와 요한도 그와 같은 모습이에요. 야고보 요한도. 예수님 십자가를 앞두고 얼마나 마음이 무겁고 무거우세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기까지 흘리며 기도하셨습니다. 그런 예수님의 마음은 아랑곳하지 않고 예수님 채찍과 십자가를 지고 죽게 된 이때에 지금 한 두 번, 세 번 말씀하셨는데도 야고보와 요한은 그거 아랑곳하지도 않고 뭐만 구합니까? 내 장난감, 내 영광, 내 성공, 내 이름, 내 명예, 이거 찾기 위해서 어머니까지 모시고 가가지고 예수님께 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마시려는 잔, 그거 뭐 좋은 약인 줄 알고 감기약도 먹을래? 아, 나도 마시는 거 이런 식으로 저도 마실 수 있습니다. 너무 쉽게 대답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을 따를 때에 예, 그들은 그들의 아버지도 버렸고요. 세상에 좋은 거 다 버리고 주님을 온전히 따랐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신앙이 뭐 왜곡됐다 잘못됐다 그런 건 아니에요. 그들이 예수님을 진실된 마음으로 믿었습니다. 따랐습니다. 변화산에 올라가서 예수님 영광의 모습으로 변하는 것도 봤습니다. 전도하러 나가라 그럴 때 예수님께 권능을 받아 나가서 귀신도 내어쫓고 병든 자도 고치고 복음의 말씀도 전파하고 다 진실이에요. 주님을 향한 충성 맞습니다. 진실된 것입니다. 그들의 열심 거짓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들의 마음에는 그런 믿음도 있고 충성도 있고 열심도 있었지만 뭐도 있었습니까? 주님이 영광을 얻으실 때 나도 남들보다 먼저 성공하는 자리, 더 높은 자리, 더 영광의 자리에 올리려는 욕심도 함께 있었고 무지도 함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욕심이 있으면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지 못합니다. 무지하게 됩니다. 제자들에게는 예수님을 따르는 믿음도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 욕심으로 인해서 무지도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신앙 안에 무지도 함께 있습니다. 신앙 안에는 무지함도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성숙이라는 것은 뭐죠? 이 무지함을 깨우치고 변화시켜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다 신앙에는 어린아이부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 주님 믿을 때는 영적 갓난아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분들은 교회가 잘 보살펴 주셔야 됩니다. 복음의 진수를 우유에다 섞어서 먹이기도 하고, 그래서 식사 때도 잘 보호해드리고, 예배가 있으면 잘 전화해서 오시라 그러고, 예. 그럴 때 이분들이 교회 와서 잘 보살핌을 받고 신앙이 어떤 어려운 신학적인 거 아니고 복음에 대한 거 듣고 이러면서요, 믿음이 자라고 교회 오면 기쁨이 충만하고, 그래서 오히려 그런 분들이 오면 우리도 저희도 교회도 막 생기가 넘치고 집안에도 이제 어린아이 하나 있으면 막 기쁨이 넘치는 것처럼. 근데 이 어린아이 같은 분들이 신앙이 조금 조금씩 자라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매일 물만 떠다 드리는 게 아니라 자기가 물을 떠다 먹는 거예요. 그리고 집안의 일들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책임을 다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누가 챙겨주지 않아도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남을 돕기도 하고 자기보다 더 늦게 온 사람들 물도 떠다주고 이제는 말도 걸어주고 나보다 나약한 손도 붙잡아주고, 이것이 신앙의 성숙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많이 자라면 어떻게 됩니까? 부모님 마음도 헤아릴 줄 알고 집안의 기둥과 같은, 교회의 기둥과 같은 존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 앞두고 계시는데 자기가 받을 영광, 자기 장난감, 이거 자기 성공, 이것만 바라보고 있던 무지하던 야고보와 요한이 후에 어떻게 되었습니까? 야고보는 가장 먼저 순교자가 되었습니다. 그 요한도 밧모섬에 추방되어 가지고 유배되어서 주님의 사랑을 전하면서 요한복음, 요한일서, 요한이서, 요한삼서, 요한계시록 기록하고 주님을 위해 살다가 순교하였습니다. 결국 그들은요, 뭣도 모르고 주님의 잔 마시겠습니다 이랬다가 주님이 마시려는 그 고난의 잔 다 같이 마시게 된 것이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신앙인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른다 하면서도 사실은 우리의 마음에 뭣도 있습니까? 믿음도 있고 열정도 있지만요, 무지함도 있고 욕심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분쟁도 만들고 문제도 만듭니다. 성도 여러분, 주위에 그런 사람이 있다고 해가지고 그런 분들은 좀 기다려 주셔야 돼요. 교회가 기다려 주셔야 돼요. 그들이 가진 신앙의 무지, 욕심, 책망하거나 비판하기보다는, 배척하기보다는 기다려주면 언젠가는 야고보와 요한처럼 주님의 나라를 위한 신실한 일꾼이 되고 순교의 자리까지도 갈 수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께서 주의 말씀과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의 무지를 깨우치고 주님과 함께 고난의 잔을 마시는 자리까지 나가시는 신실한 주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 크고자 하면 섬기는 자가 되라 말씀하십니다. 크고자 하면 섬기는 자가 되라.
섬기는 자가 되라는 거죠. 섬기는 자가 되라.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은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겼다고 하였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어머니까지 데리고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그것을 알게 되고 이 나머지 열 제자들이 분노하게 되었습니다. 어머니까지 와서 예수님을 독대하고 있어요. 무슨 일일까? 궁금하겠지요. 엿듣기도 하고 그 내용을 다 알고 나서는 막 분노하였어요. 그들이 왜 분노하였죠? 그것은 그들도 야고보와 요한과 똑같은 욕심을 가지고 있기 때문이 아니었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자기가 어디, 자신이 어디서 분노하는지를 알면은 거기에 자기 수준이 나옵니다. 여러분은 언제 분노하십니까? 그거 보면 자기 수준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열 제자도 다 똑같은 거예요. 이십오 절에 보시면은 이런 사실을 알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야고보와 요한이 왜 자기를 찾아온지 잘 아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나머지 열 제자들이 분노한 이유도 잘 압니다. 그들이 왜 분노한 거죠? 내가 높, 높아지고 싶고 내가 최고가 되고 싶고 내가 더 인정받고 싶은데 서로 먼저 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다 이렇잖아요. 다 높아지고 싶고. 예. 여러분, 세상에서 사람들이 높아지고 싶고 성공하고 싶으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시는데 세상 나라 집권자들을 찾아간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집권자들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지요. 예수님은 이방의 집권자들이 그들의 임의로 주관, 주관한다라고 하였습니다. 임의로 주관한다. 마음만 먹으면 마음대로 한다는 거예요. 왕들은. 그래서 이방의 왕들은 자기 마음에 따라서 자기 마음에 들면 저 바닥에 있는 사람도 이렇게 올려주고, 예, 볼품없는 사람에도 관직도 주고 이 사람 불러다가도 한 자리 줄 수가 있고 이렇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상 사람들은 한 자리 차지하고 싶으면은 누구한테 갑니까? 왕한테 가서 왕의 마음을 얻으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를 위해서 왕을 찾아가서 청탁도 하고 식사도 대접하고 부탁도 하고. 야고보 요한이 왜 예수님 찾아갔을까요? 똑같은 이유입니다. 똑같은 이유. 높아지려고. 근데 그런다고 야고보와 요한이 높아졌습니까? 한 자리 차지했나요? 하나님은 그렇게 높아지는 것이 아닙니다.
이십삼 절에 보시면은 예수님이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는 것은 예수님이 정하는 것이 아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것은 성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높아지는 거는요, 뭐 누구 찾아가서 청탁해도 되는 것도 아니고 뇌물 드린다고 높은 자리에 얻는 것도 아니고 세상 나라와 하나님 나라는 다른 것입니다. 그러면은 누가 하나님의 나라에 높아지는 것입니까? 이십육 절 보니까 예수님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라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누가 큰 자가 된다고 했습니까? 섬기는 자가 된다. 그렇기 때문에 크고자 하는 자는 섬기는 자가 되라. 야고보와 요한과 같은 마음을 가진 분들 참 많습니다. 다른 열 제자도 다 마찬가지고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다 사람들 마음에는 크고 싶은 생각, 인정받고 싶은 마음, 성공하고 싶고 그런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그것 자체가 잘못됐다고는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크고 존귀한 일에 쓰임받고 싶어합니다. 그러면은 어떻게 크고 존귀한 자, 위대한 자가 될 수 있는가? 주님은 간단하게 말씀하시죠. 섬기는 자가 되면 된다. 섬기는 자가 되라. 그리고 이십칠 절에 보시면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섬기고 종이 될 때에 하나님 나라에서는 큰 자가 되고 으뜸이 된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기준입니다. 그래서 많이 섬길수록 큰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높은 자리에 있든 낮은 자리에 있든 그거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자리에서 높든지 낮든지 많이 섬기면 그 사람이 으뜸이 되는 것입니다. 또 가장 낮은 종이 되어서 더 많은 자리에서 종이 되려고 할 때에 그 사람은 높은 사람이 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섬김이라는 헬라어는 디아코니아라고 말씀합니다. 디아코니아. 디아코니아라는 말은 디아코노스라는 데서 유래되었는데 그 의미는 식탁이나 다른 일에 시중드는 사람을 의미합니다. 즉 섬기는 자 디아코노스는 다른 사람들이 식사할 때 옆에서 이렇게 수건 다 걸치고 심부름하기 위해서 음식 대접하기 위해서 대기하고 있는 종을 디아코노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식당 같은 데 가서 뭐 셀프 하는 게 아니라 좋은 종업원이 다 있는 그런 식당에 가면은 종업원들이 물도 가져다주고 음식도 가져다주고 젓가락 떨어지면은 다 새거 갖다주고 이러니까 즐겁고 편안하게 식사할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만약에 종업원이 없는 식당에 갔습니다. 어떻게 될까요? 주방에서 여러분 좋아하는 뼈해장국 벌벌 끓는 거 가지고 오는데 손 디고 뜨겁고 다치고 흘리고 물 먹으려면 물도 찾아서 다녀야 되고 뭐 젓가락 하나 찾으려고 여기저기 다니고 얼마나 불편하겠어요. 그러나 사람이 있으니까, 도와주는 사람이 있고 섬겨주는 사람이 있으니까 우리가 식당에서도 편안한 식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섬기는 자가 있는 곳은 참으로 편안하고 안락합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이 세상의 디아코노스, 섬기는 자가 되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이 세상에서 디아코노스, 섬기는 자가 된다면은 어떤 변화가 있겠습니까? 행복이 있습니다. 섬기는 자가 있는 곳에는 행복이 있습니다. 그 말 바꾸면은 섬기는 자가 없는 곳에는 행복도 없습니다. 아내가 섬기면 남편이 행복해지고, 아내가 섬기면 남편이 섬기면 아내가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가족의 행복을 바라신다면 가족을 위한 섬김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남편 되시는 성도 여러분, 싱크대에 설거지거리가 이렇게 쌓여 있으면 무슨 생각을 해야 되죠? 행복을 만들 귀한 기회다. 아내가 그 고운 손에 물 안 묻히고 음식 쓰레기 보지 않아도 되니까 남편이 설거지를 하면은 아내에게 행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내가 남편을 위해서 좋은 음식을 만들어주면 남편이 행복합니다. 가정이든 직장이든 교회든 다 마찬가지입니다. 섬기는 자가 있기 때문에 행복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과 행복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무엇을 하셨습니까? 섬기셨습니다. 섬김을 통해서 우리에게 영생과 행복을 주셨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예수님은 생명을 주시고 행복을 주시려고 오셔서 섬기셨습니다. 목숨을 주시며 섬기셨습니다. 그 덕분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렇게 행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섬김의 삶을 사신 예수님은 존귀하게 되셨고 으뜸이 되시고 영광을 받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예수님을 본받아 섬김의 삶을 통해 이웃과 교회와 가정과 이 세상에 유익을 끼치고 행복을 주고 으뜸이 되는 큰 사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섬김의 가르침을 저희들이 듣고 저희들의 가정에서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저희들 교회와 이 땅에서도 섬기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섬기면서 이 섬김을 통해 남을 유익케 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의의 길임을 알아서 만나는 모든 분들의 종이 되는 마음으로 모든 사람의 발을 씻어준 자 되게 하시고 그것을 기쁨으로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의 크고 으뜸이 되는 존귀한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